우리들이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 밤낮 없이 범죄와 싸우는 히어로지만 현실에서는 찐따 너드남에 불과하죠. 분명 여자 앞에서 말도 제대로 못하는 찐따인 줄로만 알았지만 점점 어려지고 점점 잘생겨지더니 이제는 주변에 여자가 끊이지 않는 지경이 되어버립니다. 스파이더맨을 둘러싼 4명의 여성들, 이들의 얽힌 이야기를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몇 년 전 MJ와 잠시 헤어져 방황하던 피터는 한 명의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I like watching you.
펠리시아 하디, 블랙캣이었죠. 두 사람은 꽤나 호흡이 잘 맞는 커플이었지만 범죄와 싸우는 스파이더맨과 도둑이었던 블랙캣은 결국 이별하게 됩니다. 이후 블랙캣은 은퇴를 선언하며 도시에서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지금까지는 말이죠. 깊은 밤 어느 미술관에 초대받지 않는 손님이 방문합니다. 방탄 유리를 잘라내고 경비원들을 순식간에 기절시킨 도둑. 평범한 솜씨가 아닙니다. 도둑이 노리는 것은 평범해 보이는 한 그림. 특별히 이 그림을 노릴 만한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
Looks like a pretty normal painting to me.
이때 문을 박살내며 돌진하는 김여사, 아니 무장병력들. 무자비한 범죄자들의 연합, 마지아 조직입니다. 놈들이 노리는 것 역시 저 그림. 도대체 저 그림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궁금하지만 일단 눈앞에 보이는 범죄자들을 처단해야겠죠. 이들이 저지른 범죄는 입장료를 내지 않고 미술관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작은 소동이 끝나고 다시 한번 그림을 관찰해보지만 여전히 특별한 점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는 방탄 유리까지 내려와 있으니 그림은 안전할 것 같아 보이는군요.
So,
그림 뒤의 숨겨진 공간에서 빠져나온 누군가.
You look good.
블랙캣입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도시를 떠났던 그녀가 고작 그림 한 점을 훔치기 위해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Who said I'm here for the art?
What are you doing?
그녀가 노린 것은 그림 안에 숨겨져 있던 USB였습니다. 블랙캣의 예상치 못한 복귀와 같은 물건을 노리는 갱단. 과연 저 USB에는 어떤 정보가 숨겨져 있는 것일까요? 그 사건 이후로도 블랙캣은 도시 여기저기에서 계속 출몰했습니다. 그녀가 훔치는 물건들은 낡은 조각상이나 오래된 책 등 다양해 보였지만 실제로는 모두 거기에 숨겨져 있는 USB 드라이브를 노린 것이었죠. 필사적으로 그녀를 쫓지만 매번 놓치고 마는 스파이더맨. 이때 스파이더맨의 또 다른 그녀, 데일리 뷰글의 수석기자 MJ가 등장합니다. MJ가 조사한 정보에 따르면 뉴욕에서 활동하는 거대한 범죄 조직 마지아에서는 서로 간의 배신을 방지하기 위해 각 간부들의 자금원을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을 만들고 그곳에 접속할 수 있는 USB를 서로 나눠 가졌습니다. 즉, 이 USB들을 모두 모으면 마지아 조직의 막대한 자금을 모두 손에 넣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아의 간부들을 제끼고 혼자서 조직을 접수하기 위해 조용히 움직이는 누군가가 있었습니다. 해머헤드였죠. 블랙캣이 마지아 조직의 USB를 훔치고 다니는 것은 해머헤드와 손을 잡았다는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죠.
아무리 도둑이었다고는 하나 블랙캣이 선을 넘은 적은 없습니다. 그녀가 해머헤드 같은 악당과 손을 잡았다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 분명 숨겨져 있는 진실이 더 있는 게 분명합니다.
Now can we talk like human beings?
This feels pretty human to me.
그리고 그녀에게 직접 진실을 듣게 되죠.
I know what's on those drives
They'll kill my son.
해머헤드는 블랙캣의 아들을 인질로 잡아 그녀에게 더러운 일을 시키고 있었습니다.
Can't give him
블랙캣의 아들이라. 피터와 사귈 때까지만 해도 블랙캣에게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Back to
그녀와 헤어진 건 불과 몇 년 전. 여러 가지 가능성을 고려할 때
So, about your son, is there a chance I'm...
later.
피터의 아들의 가능성이 있었죠. 머리가 복잡해지지만 우선은 해머헤드에게서 아이를 구해내야만 합니다.
Oh, MJ's gonna kill me.
해머헤드의 비밀 창고, 그는 이곳 어딘가에 아이를 숨겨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Quiet as a cat.
Sneaky as a spider.
어둠 속에서 적들을 하나씩 제압하는 두 사람. 하지만 컨테이너에 가득 실려있는 것은 용병기업 세이블의 막대한 무기들 뿐. 뒤늦게 금고실을 발견하지만 이곳에 보관되어 있던 건 블랙캣의 아들이 아닌 해머헤드의 USB였습니다. 블랙캣의 목적은 처음부터 마지아 조직의 자금을 훔치는 것이었습니다. 해머헤드에게 협력하는 척 다른 간부들의 정보를 얻어 하나씩 그들의 USB를 훔쳐냈죠. 하지만 마지막 해머헤드의 USB만큼은 혼자서 훔쳐내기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때 나타난 것이 스파이더맨. 어려움에 빠진 사람을 보면 참지 못하는 바보 같은 남자였죠.
Like human beings? The kidnapping? Your son? That was all just a lie?
Lie is such an ugly word. I prefer misdirection.
거자노유라는 희대의 개소리를 남기고 유유히 사라지는 블랙캣. 뒤늦게 현장에 나타난 해머헤드의 부하들이 상황을 보고하는데
Boss, we're in. Drive's gone.
해머헤드는 블랙캣의 생각보다 더 잔인한 악당이었죠.
There's a tracker on that drive. Find her and kill her. Got it. We'll find her.
그리고 스파이더맨은 자신을 이용하고 배신한 여자라도 죽게 놔둘 수 없는 정의로운 남자였습니다. 문제는 가끔 조금씩 늦어버린다는 것이죠. 블랙캣의 시체는 결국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도시를 집어삼키려는 야욕을 드러낸 이상 해머헤드는 반드시 멈춰야만 하는 괴물이라는 게 증명됐죠. 그리고 이제 유리 와타나베가 등장할 때입니다. 뉴욕시 경찰서장 유리, 그녀는 남다른 정의감과 결단력을 가진 진정한 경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이끄는 뉴욕 경찰은 마침내 해머헤드 조직을 일망타진할 기회를 잡습니다. 격렬하게 저항하는 조직원들, 스파이더맨과 함께 작전을 세우는 경찰,
Spidey, check it out.
사망 flag를 세우는 경관,
Nice.
스파이더맨이 정면에서 주의를 끄는 동안 건물로 몰래 잠입하는 경찰들. 한 가지 아쉬운 사실은 이 세계관에서 경찰은 개족밥이라는 것이죠. 인질로 잡혀버린 경찰들에게 공포를 심어주려는 해머헤드. 시계 자랑할 때부터 불안하더라니. 이때
Drop the gun!
유리의 순간적인 판단력으로 형세가 뒤집힙니다. 하지만 해머헤드도 이 정도로 눈 하나 깜짝할 녀석이 아니었죠.
Do it, Cap. Do it!
위기의 순간 등장하는 스파이더맨. 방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됩니다. 그리고 상황이 정리됐을 때는 이미 너무 많은 희생을 치른 이후였죠. 도망쳐버린 해머헤드, 그 과정에서 수많은 경찰들이 희생됐습니다. 멘탈이 나가버린 유리, 지금의 그녀는 누구도 말릴 수 없는 상태입니다.
Where are you going?
To teach a lesson in fear.
해머헤드의 계획은 명확합니다. USB를 확보해 조직을 장악하는 것이 불가능해진 이상 무력으로 다른 간부들을 모두 제압하고 스스로 이 도시의 제왕이 되려는 거죠. 경쟁 조직의 간부를 제압하는 전통적인 방법, 공구리입니다. 건전한 건설 문화 확립을 위해 건설 현장에 폐기물을 매립하는 것을 막아주고 마지막 목표물 해머헤드를 향해 날아드는 스파이더맨. 하지만 그는 최첨단 전투 슈트를 입고 2단 변신을 마친 이후였죠. 하지만 이따위 슈트를 입는다고 해도 스파이더맨의 상대는 되지 않습니다.
Oh, that is one hard head!
Freeze! You're under arrest!
경찰들에게 포위된 해머헤드, 이제 남은 건 그를 체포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이때 제압된 용의자를 향해 총을 갈겨버린 유리.
Yuri.
그 눈빛은 정의로운 경찰이었던 그녀가 아니었습니다. 단숨에 스파이더맨을 제압한 뒤 그녀가 하려는 것은 자신만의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스파이더맨은 아무리 많은 죄를 지은 악당이라도 죽게 내버려둘 수 없습니다. 문제는 가끔 조금씩 늦어버린다는 것이었죠. 해머헤드의 시신을 호송 중인 경찰들, 이 순간만큼은 모든 경찰이 유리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해머헤드가 죽어버린 것에 기뻐하고 있었죠.
Who says he's dead?
경찰로 위장 잠입한 해머헤드의 부하.
기어코 그를 다시 살려냅니다. 해머헤드의 탈출 이후 유리는 권고휴직 처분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도시를 장악하기 위한 해머헤드 조직의 공격은 점점 더 거칠어졌죠. 이들이 노리는 것은 세이블 용병들이 두고 간 엄청난 양의 무기, 그리고 올림푸스라는 이름의 비밀병기였습니다. 오스코프사에서 세이블의 의뢰를 받아 제작한 이 무기는 해머헤드가 입고 있었던 바로 그 전투슈트였죠. 해머헤드는 이 장비를 대량으로 확보해 경찰조차 압도하는 무력을 가진 군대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이때 뉴욕 한복판에 등장한 거대한 전투기
That yours? No! But it would be so awesome if it was.
실버 세이블이었습니다. 실버 세이블의 조국인 심카리아는 심각한 내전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세이블은 오스코프사로부터 올림푸스 장비를 구매해 반군에 대항하고 있었죠. 하지만 해머헤드가 닥치는 대로 세이블 장비를 약탈하는 탓에 오스코프에서 제작한 장비들은 심카리아로 넘어가지 못했고, 그로 인해 내전 상황은 계속해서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버 세이블은 직접 해머헤드를 조져버리고 장비를 회수하기 위해 뉴욕으로 돌아온 것이었죠.
Where's Hammerhead?
죽일 듯이 해머헤드의 부하를 다그치는 실버 세이블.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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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Look, we both want the same thing. If we work together, we'll find him.
두 사람은 공동의 적을 물리치기 위해 손을 잡기로 하지만 실버 세이블은 누구도 믿지 않습니다. 며칠 뒤 해머헤드 조직의 간부를 발견한 스파이더맨, 그리고 스파이더맨에게 부착한 위치 추적기를 이용해 이곳을 찾아온 실버 세이블.
The address!
Calexico building. Rooftop.
부하가 말한 주소로 앞뒤 보지 않고 달려가는 실버 세이블.
No, wait, it's probably an ambush!
함정일 게 뻔하지만 실버 세이블은 그딴 건 신경 쓰지 않죠. 상대가 함정을 파고 기다린다면 그대로 걸려줍니다. 그리고 그들을 공격하는 해머헤드, 올림푸스 장비를 더욱 마개조해 완벽한 괴물의 모습으로 3단 변신을 했습니다. 그 위력은 스파이더맨조차 당해낼 수 없었죠.
See you in hell, bug. Two for one. My lucky day.
위기의 순간 블랙캣이 나타나 스파이더맨을 구해줍니다. 스파이더맨만 구해줍니다.
You're alive.
Did you honestly think I was dead?
블랙캣은 해머헤드의 약점이 담긴 USB를 건네준 뒤 다시 유유히 사라지고, 홀로 남은 스파이더맨은 납치당한 세이블을 찾기 위해 어두운 하수구로 몸을 던집니다.
Hair.
버려진 지하철 역사를 개조해 아지트로 사용하고 있던 해머헤드, 이곳에서 납치당한 세이블을 구해주고 의외의 케미를 선보이며 해머헤드 부하들을 소탕합니다.
That was awesome! High five!
You said you could defeat Hammerhead.
You, know you left me hanging, right?
블랙캣에게 건네받은 USB를 이용해 해머헤드의 약점을 분석하는 두 사람. 의료 기록에 따르면 해머헤드의 머리에는 탄소강으로 만든 철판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금속의 취약한 지점은 바로
Heat!
I have an idea.
I solemnly swear to do whatever you tell me to.
I will call soon.
실버 세이블의 비밀기지, 물 위에 떠있는 최첨단 투명 전함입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이곳까지 쫓아온 해머헤드. 3단 변신 괴물을 상대하는 이들의 전략은 스파이더맨이 해머헤드를 제껴놓은 동안 세이블이 레이저로 놈의 머리를 지지고 말랑해진 그의 머리에 펀치를 박아넣는 것이었죠. 하지만
I am trying!
결정적인 순간에 막혀버린 세이블의 오줌광선.
I have an idea.
그녀가 떠올린 플랜 B는
Hold him! Get ready to jump! Wait, what?
그대로 박아버리는 것이죠. 힘을 합쳐 해머헤드를 물리친 두 사람.
I must return to Symkaria.
Right. You have a war to fight.
I do not like to fight. Do what I have to in order to help my people.
I know. That's what heroes do.
I am no hero. But you have taught me a few things.
Oh yeah? Like what?
Like how to disarm my enemies with bad jokes.
Actually, they're good jokes, but I understand humor can be subjective.
Thank you, Spider-Man. For everything.
실버 세이블은 다시 심카리아로 돌아가고
I don't do hugs.
Yeah, right. Of course.
도시에는 또다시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뉴욕은 새로운 히어로의 탄생을 앞두고 있었죠.